자, 우리 친구들 잘 자고 왔나요? 네, 우리 친구들 아침부터 찬양하고 하나님께 말씀 듣는 이 여름 성경학교에 하나님이 준비하신 은혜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 다 오늘까지 찾아서 누리고 나의 것으로 자, 만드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자, 1강 제목이 기억나는 친구 있어요? 헉, 저기 있어요. 각인팀 뭐예요? 1강 제목은? 보좌의 능력이 각인된 Remnant 1점. 자, 그 다음에 2강 제목 혹시 아는 친구 있어요? <laughs> 다른 팀한테 여기 손 들었으니까. 아직 봐야 된대. 그러면 패스. 어쩔 수 없이 각인팀 다시. 보고, 저기 또 컨닝했어. 자, 다시. 우리 여기 체질팀이 한번 크게 얘기해보세요. 2강 제목이 뭐였어요? 아무 생각이 없. <laughs> 뭐가 뿌리 내리라 그랬어? 뭐라고? 보좌의 달란트가 뿌리 내린 우리 Remnant. 제목만 붙잡아도 우리 친구들 이 말씀들이 나의 것으로 응답이 될 거예요. 자, 오늘 3강 제목 한번 봅시다. 시작. 보좌의 미션이 체질화된 Remnant. 자, 우리에게 또 우리가 받을 응답은 보좌의 미션이 체질되는 거예요. 자, 우리 저기 조그만 글씨로 뭐라고 써 있어요? Remnant 24. 자, 우리 친구들 찬양도 했죠. Remnant 24. 무슨 말일까? Remnant 24. <laughs> Remnant의 24에 우리는 24시를 살고 있는 우리 Remnant들에게 무엇이 각인되고 무엇이 뿌리내리고 무엇이 체질되고 있는가 중요해요. 그죠? 그래서 Remnant 24라는 그 찬양을 보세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우리 Remnant들의 24시는 무엇으로 각인되고 무엇으로 뿌리내리고 체질되어 있는지가 나와 있어. 있어야 되는지가. 우리 친구들 이번 여름 성경학교에 나의 24가 보좌의 능력으로 각인되고 보좌의 달란트로 뿌리내리고 보좌의 미션으로 체질되어지는 그 응답을 누리길 바래요. 자, 오늘 본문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본문 말씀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자, 우리 친구들이 각인되고 뿌려내려야 되는 진리는 뭐냐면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이거를 꼭 각인합니다. 알겠죠? 많은 사람들이 섬기는 신들 중에 하나가 아니라 우리가 믿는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니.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냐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하는 거예요. 교회 억지로 나오고 대충 예배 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 친구들이 우리의 삶에 우리가 누려야 될 체질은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렘넌트들이에요. 자, 이 말씀을 꼭 기억하고요. 자, 오늘은 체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체질이라고 하면, 자, 사전에는 뭐라고 나왔냐면 타고난 몸의 성질 이렇게 나와 있어요. 체질 하면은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몸의 성질을 말하고 있어. 근데 이 체질은 태어날 때마다 사람마다 다 다르게 태어났어. 그래서 여기 다 우리 친구들이 있지만 여기 쌍둥이도 있지만 쌍둥이가 모두 같은 체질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모두 달라. 다 조금씩 다 달라. 어떤 사람들은 땀이 많이 나는 체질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추위를 잘 타는 체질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태어날 때부터 약한 체질이 있고 건강한 체질도 있고. 자, 체질들이 다 여러 가지지요. 자, 부모의 영향도 많이 받게 돼 있어요. 자, 선생님은 엄마 아빠가 누군지 알아요? 할머니 할아버지가 누군데? 그지? 알죠? 선생님은 누구 닮았을 것 같아? 어떤 체질을 닮았을 것 같아? 어? 이양로 목사님의 체질을 닮았을 것 같아? 아니요, 아니요. 황한진 사모님의 체질을 닮았을 것 같아? 비슷한 체질을 많이 가지고 있어. 자, 여기 있는 친구들도 나는 어떤 체질을 가지고 있는지 친구들도 대충 알 거예요. 그래서 이 체질을 가지고 공부를 하기도 하고 이 체질을 가지고 사람들을 치료를 하기도 해.
자, 타고난 체질도 있는데 그 밑에 보면 태어난 이후에 생기는 체질도 있어. 이거는 자주자주 해서 내 몸에 아예 배어버린 습관과 같은 거예요. 자, 이런 체질도 있어. 이런 체질 중에서는 좋은 습관도 있고 안 좋은 습관도 있겠죠. 자, 무슨 일들을 자꾸 미뤄두는 습관이 있을 수도 있고, 어떤 친구들은 매일매일 운동하는 것이 내 몸에 배어서 체질이 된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자, 타고난 선천적인 것도 있고 나중에 우리 몸에 배어진 체질도 있어요. 그런데 말씀에서는 뭐라고 나왔냐면, 자, 타고난 거, 나중에 생긴 거, 이런 거 별로 상관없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축복을 누려야 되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재창조하신 이 축복을 누리라고 말씀에 나왔어요. 자, 어떤 축복을 누리라고요? 친구도 어떤 축복? 재창조. 자, 성경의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뭐라고 나왔냐면, 자, 너희들은 이제 새로운 피조물이야. 혹시 여기서 친구들 중에 피조물이 뭐란지 아는 사람 있어요? 피조물. 뭐예요? 뭐예요? 민정이 뭐예요? 아, 양의 피를 바르는 주원이. 아, 그 피인 줄 알았어요? 아, 그러면 여기 선생님이 새로운 피조물 하고 그냥 넘어갔으면 몰랐겠다. 그치? 피조물이 뭘까? 피조물은 창조주하고 반대말이야. 창조주는 만든 사람이잖아요. 피조물은 만들어진 것을 피조물이라고 해요. 아, 그랬어요? 자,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지요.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는데 이제 하나님 구원받은 우리들을 하나님은 새로운 피조물이라 말하셨어요. 그래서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너희가 가지고 태어난 것도 있고 너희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들도 있지만 이제는 그리스도 이름으로 구원받은 너희는 새로운 피조물이야. 자, 이것을 우리는 꼭 기억하세요. 알겠죠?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자, 알아야 될 거 보세요. 뭐라고 적혀 있어요? 제목에 시작. 하나님 떠난 체질. 자, 하나님은 우리를 영적 존재로 창조하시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존재로 창조하셨는데, 자, 인간이 범죄해서 하나님을 떠나게 됐지요. 그때부터 하나님을 떠난 인간들은 하나님과 소통하지 못해요. 그래서 틀린 것으로 각인되고 뿌리 내려서 틀린 것이 이렇게 체질이 돼 있어. 어떻게 돼 있어? 자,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의 체질로 돼 있어. 나도 모르게 내가 각인된 것들이 뿌리가 내려져서 나의 삶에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는 관심도 없고 내가 원하는 거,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 그것만 쫓아가서 사는 삶의 체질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떠난 체질을 오래오래 가지고 있으면 그러고 나서 우리가 복음을 받았어도 자꾸 이쪽으로 돌아가기가 쉬워. 너무나 몸에 배어 있어서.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어릴 때 복음이 각인되고 우리 생각이 바뀌어지고 어릴 때 복음이 뿌리 내리고 어릴 때 복음이 체질되는 게 너무 중요하고 지금 우리 친구들이 여기에서 말씀을 듣는 것은 참 감사한 일이에요. 자, 어른이 되어가지고 내가 몸에 밴 습관이 30년 됐고 40년 됐으면 더 바꾸기 힘들잖아요. 어릴 때 아, 그렇구나 생각만 해도 바뀐다고 했어요. 어른들은 바꾸려고 막 노력을 해야 되는데 어릴 때는 아, 그렇구나 라고 생각만 해도 바꾸기가 쉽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 유치부 친구들, 이렇게 초등부 친구들 하나님 앞에 이렇게 말씀 듣고 아, 나는 이 바뀐 체질이 이렇게 잘못된 체질이 아니라 올바른 체질로, 올바른 각인으로 내가 인도받아야겠구나, 이렇게 말씀만 생각해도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최고의 응답으로 인도하실 거예요. 자, 그런데 잘못된 체질 받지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체질로 인도를 받아야 되냐면, 자, 1번 다 같이 시작. 다시 다 같이 정확한 거를 올바르게 읽읍시다. 승민이 시작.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체질. 자, 우리는 어떤 체질의 응답을 받아야 되냐면, 자, 여기 모델들이 나왔지요. 요셉도 나오고 사무엘, 다윗이 나왔어요. 자, 요셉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라고 누가 말했는지 알아요? 바로왕이 말했어요. 바로왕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었는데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이 요셉이 그 삶에서 하나님이 증거되니까 이렇게 불신자가 고백할 수밖에 없지요. 자, 이렇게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본 적이 없다. 자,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평상시에 누리고 있으면 많은 사람들이 보게 돼요. 그래서 어저께 말했죠. 플랫폼의 응답. 많은 사람들이 아, 얘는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그래서 얘 정말 답이 있구나. 이거를 아는 플랫폼의 응답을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누릴 수 있어요. 자, 사무엘은 어떤 응답을 누렸냐면, 자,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으로, 자, 사무엘의 말한 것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 그 응답을 누렸대요. 사무엘의 모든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누리니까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일치했어요. 그래서 그 모든 응답을 다 누리는 이 축복. 자, 그리고 다윗은 다윗은 사무엘을 통해서 왕이 될 것이라는 거 알았지요. 기름 부음 받은 이후에 하나님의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그 함께 하신 그 축복을 누리는 이 렘넌트들처럼 우리 친구들은 모든 삶에서 나의 모든 인생이 내가 말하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이 축복을 누리는 이 체질로 우리 친구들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이 체질로 우리 친구들 인도받길 바래요. 자, 이럴 때 어떤 응답이 있냐면 모든 사람을 복음의 눈으로, 기도의 눈으로, 전도의 눈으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을 살리는 자, 이 응답을 우리 친구들도 같이 누리길 바래요. 자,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요. 각인 뿌리 체질을 언약으로 바꿔라 말씀해 주셨어요. 자, 신명기 6장 아까 4절 5절 말씀 뭐라고 했냐면 뭐라고 했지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리고 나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6절 7절 나중에 찾아볼 수 있으면 한번 찾아보세요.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랬어요. 자, 어제 새긴다는 게 뭐라 그랬어요? 각인. 언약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자, 마음에 일단은 언약의 말씀이 나한테 딱 들어온 이후에는 이 말씀을 체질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하라고 하셨냐면 집에 있을 때도, 집에 있을 때, 교회에 있을 때만 이렇게 말씀을 듣는 게 아니라 평상시 내 삶에서 집에 있을 때 말씀을 묵상하고, 자, 또 어디를 할 때? 길을 갈 때도 성경에 이렇게 나왔어요. 길을 갈 때든지, 자, 내가 어디를 가든지 말씀을 기억하고, 또 어디 있든지 자기 전에도, 자기 전에 우리 친구들 자기 전에 뭐 하고 자요? 어떤 친구들은 자기 직전까지 핸드폰 보고 자기 직전까지 게임하다가 이렇게 잠드는 친구들이 있어. 그러면 그 잘 때도 무의식 중에 그 내가 봤던 영상들, 내가 봤던 것들이 이렇게 영향을, 나에게 영적인 영향을 주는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해서 해주셨냐면 자기 전에도 말씀을 묵상해라, 말씀을 들어라 해주셨어요. 그리고 또 언제? 일어난 후에. 일어난 후에 어떤 친구들도 바로 일어나자마자 또 바로 게임하는 친구들이 있어. <laughs> 승민이에요. 자, 일어난 후에도 내가 일어난 것이 감사하잖아요. 그죠?
누가 이렇게 말하더라고. 자는 거는 맘대로 자는데 일어나는 건 맘대로 못 일어난다 이렇게 말해요. 우리가 잘 수는 있는데 일어나는 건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죠? 내가 자다가 죽을 수도 있잖아. 그치? 자, 그런데 일어난 것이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이 하루를 주신 것이 감사합니다 하면서 말씀을 기억하는 거야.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까지 하라고 했냐면 손목에도 붙이고 미간은 이 머리 이마에도 붙이고 그리고 문 앞에도 붙여서 말씀을 각인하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선생님이 사진을 찾다 보니까 실제로 유대인들은 이 말을 실천한다고 해서 손목에도 이렇게 말씀을 갖고 이렇게 이마에도 붙이고 하는 선생님 사진들을 봤거든요. 이렇게까지 하는 것은 우리가 아는 이 복음이 머릿속에만 있는 게 아니라 실제로 내 삶에서 말씀이 체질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 자, 우리 언제 말씀 묵상하는지 한번 봅시다. 집에 있을 때, 언제? 길을 갈 때, 자기 전에, 일어난 후에, 또 손목에도 붙이고 미간에도 붙이고 문 앞에도 붙이는 이런 말씀을 나에게 각인시키는 이런 훈련들이 우리 친구들에게 필요해요. 자, 근데 이거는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나는 혹시 여러분들 어저께 집에 가서 1강 1강 말씀 한번 다시 본 친구 있어요, 없어요? 한번 노트라도 펼쳐본 친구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안 봤잖아요. 그죠? 왜 우리는 왜 안 펼쳐볼까? 이게 체질이 안 돼서 그렇지. 그치? 이게 나는 펼쳐보는 게 체질이 되는 게 아니라 나는 다른 것을 하는 체질이 돼서 그래요. 말씀 보는 체질이 안 됐어요. 그래서 신명기의 6장의 말씀은 누구한테 하시는 말씀이냐면 어른들아 이렇게 말하신 게 아니라 아이들에게 가르쳐라. 어릴 때부터 이것이 체질이 되도록 가르쳐라 하면서 하신 말씀이에요. 만약에 우리가 말씀 묵상하는 게 체질이 됐다면 보는 게 편하고 쉽겠죠. 내 몸에 이렇게 배어있는 습관이니까. 그죠? 우리 친구들은 이것이 체질되어서 하나님의 응답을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응답을 우리 친구들 누리길 바래요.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 보세요. 자, 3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237 보좌의 미션을 전달하는 안테나. 자, 우리 오늘 누려야 될 축복은 안테나의 응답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보좌의 미션이 있어요. 미션은 뭘까요?
미션. 미션은 사명이에요. 해야 될 일. 하나님이 주시는 이 사명은 살리는 사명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증인되게 했다고 하시는 그 사명이에요. 이 보좌의 미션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계속 주시는 거예요. 자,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과 소통이 될 때 이것이 알아들어져요. 하나님과 소통되지 않는 그 체질은 어때? 나 중심, 세상 물질 중심, 성공 중심의 체질인데 하나님과 이렇게 소통이 되는 친구는, 기도로 말씀으로 소통이 되는 친구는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그 미션을 알 수 있어요. 그죠? 자, 이걸 알아들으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나만 알고 있으면 안 되지요? 전달해야 돼. 소통. 하나님과 소통되는 사람은 모든 사람과 소통시켜 줄 수 있어요. 어떻게? 자, 누구에게? 나의 친구에게. 그리고 우리 학교 현장에, 가정에, 그리고 237 나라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보좌의 축복을 받고 또 전달해주는 안테나의 역할. 안테나는 눈에 보이지 않는 신호를 받지요. 그래서 정확하게 전달해줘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보좌의 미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말씀을 통해서 전달이 되어지고 있어요. 내가 기도하고 있으면 알 수 있어요. 자, 이것을 친구들에게, 친구들을 봤을 때 멀쩡해 보이지요. 그 친구들 아무렇지도 않고 괜찮아 보이는 그 친구들이지만 마음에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이 친구들에게 나에게 주신 이 보좌의 미션을 전달하는 우리 친구들, 그리고 나에게 그 학교에 보내신 분명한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학교를 놓고 기도하고 있죠. 특히 6학년 친구들은 또 이제 졸업이 얼마 안 남았어요. 하나님이 주신 거기에 제자를 남기고 졸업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래요. 그리고 우리 친구를 통해서 237 나라에 또 전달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기억해야 될 거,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 기억해야 할 거 보세요. 자, 나의 배경이 누구예요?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배경이에요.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이 되셨어요. 그래서 자, 이 고백 우리 한번 합니다. 소리내서. 자, 이 고백 시작. 나는 보좌의 축복을 받아서 237 나라에 전달하는 하나님의 안테나입니다. 자, 이 고백을 나는 우리 체인을 보좌의 축복을 하나님께 받아서 237 나라에 전달하는 안테나의 축복을 받는 하나님 자녀예요. 알겠죠? 지금 내 상황이 안 그럴 것 같아. 그럼 나는 237 나라를 생각지도 못할 것 같은데 이 고백을 하는 우리 Remnant, 믿는 이 고백을 하는 우리 Remnant 통해서 하나님이 이 일을 하게 하실 거예요. 이 전달하는 일을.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정말 나의 틀린 체질이 있다면 한번 찾아보세요. 틀린 체질을 찾아보고 그래서 하나님과 소통을 방해하는, 나는 말씀 묵상해야 되는데 자꾸 방해하는 것들이, 나쁜 습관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걸 한번 찾아보고, 그리고 내가 복음 누리는 체질을 위해서 하나의 실천 방법, 아까도 손목에 메고 미간에 하는 그 이유는 이런 습관, 나의 실천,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자, 우리 친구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그 미션이 나의 삶의 체질이 되는 그 응답을 누리길 바랍니다. 선생님들하고 충분히 진지하게 한번 포럼해 보세요. 자, 이번 여름 성경학교 말씀은 끝났어요. 선생님 되게 빨리 끝냈지? 그치? 빨리 끝내 좋아요? 안 좋아요? <laughs> 맨날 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 1강, 2강, 3강 말씀을 잘 묵상하고, 자, 우리 친구들이 평상시에 예배 통해서도 이 축복을 꼭 누리길 바랍니다. 자, 선생님이랑 같이 기도하고 마칠게요. 선생님 따라서 기도하세요. 기도합시다. 하나님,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를 Remnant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각인 뿌리 체질을 바꾸는 Remnant 24의 응답을 주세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것이 체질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